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전설의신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한번 영상을 올렸는데 제가 좀 못했습니다. 자, 오늘 할 게는 CAR vs COPS. 일단 칼이 도둑 차야겠죠. 그리고 경찰들이 따라오겠죠. 그 차를 위해 어떤 경찰들이 왔을까? 탱크도 올 수도 있어요. 탱크. 그럼 한번 차도 있어요. 차 종류. 네, 사야 돼. 안 사, 그냥. 자, 살 필요가 없거든요, 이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처음부터 막, 일단 최고 기록은 315입니다. 아, 잠깐, 피가 1 남았다는 건 망했다는 거예요. 317입니다. 최고 기록. 당신은 뭐, 1000이 넘게, 넘던데. 너무던데. 그분 진짜 잘하던데, 진짜. 무빙을 좀 잘해야 하거든요. 갑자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무빙하면서 나올 걸 짐작하면서 가야 돼요. 오케이. 바로 이렇게 많이 오잖아요. 침착하게. 우아하. 침착하게 대처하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잠깐, 이건 할게요. 자, 지금 다시 했고요. 리바이브 했습니다. 피가 다시 3으로 하는 거니까 리바이브는 맨날 하니까 마음껏 쓰세요. 오, 새로운 자동차 나온 것 같아요. 잠깐만요. 우와, 큰 자동차. 검은색 자동차. 자하하, 자하, 빠르게, 빠르게. 무서워. 이제 경찰을 좀 더 빠르기 시작했습니다. 오케이, 점수 넘었다. 400점 한번 노려보자. 아, 망했다. 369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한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찰차끼리 부딪혀가지고 부셔진 경우가 많아요. 아이고, 망했다. 처음부터 죽으면 안 되거든요. 아이고! 잘하자. 렉싱 가자. 아, 경찰차가 너무 많이 왔어요. 일단 처음엔 직진하다가 확 돌아주면 애들이 몰라서 부딪히고, 확 돌아주면 부딪히고, 확 돌아주면 부딪히고, 확 돌아, 확 돌아, 확 돌아, 확 돌아, 확 돌아, 확 돌아, 확 돌아. 60점 진짜 안 좋은 성적입니다. 이거 왜 광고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자, 됐습니다. 와, 경찰들끼리 부딪혀요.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건 잠깐만, 이거 좀 이상한데. 무빙을 하서, 무빙을 37 다시 가고 바로 합니다. 바로 무빙해. 바로 무빙해. 바로 무빙해. 바로 무빙해. 바로 무빙해. 바로 무빙해. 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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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짜하. 우와. 와, 이건 뭐야. 짜. 차 얻고 싶긴 하네. 돌진. 돌진. 짜하. 짜하. 오케이, 두 개 다 무너졌고. 아이고, 좀 비켜주세요. 까우. 아, 최고 기록을 하려면 400 한번 도전하고 싶습니다.
제발. 아이고, 이것 때문에 계속 피가 계속 떨어져. 실화냐고. 짜하. 이렇게 마구잡이로 많이 와요. 아니. 아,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하, 아하, 자하. 아이고, 근데 이거 좀 좋은데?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좋다. 아이고, 나 한번 부딪히고, 짜하하, 짜하, 짜하, 아이고. 와, 아, 아깝다. 자, 잠깐만요. 자동차 얻고 싶으면, 자동차를 얻고 싶으면, 이건 뭐지, 이런 거? 이거는 다, 근데 돈을 얼마 안 들어요. 근데 이걸로 살게요. 오, 깜짝아. 응, 고마워. 이렇게 해서, 아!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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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보리! 아, 와, 왔다! 아, 살려주세요. 아유, 갑자기 나와서. 아이고, 김서가. 자, 오늘 Car and Cops 어떠셨나요? 오늘 좀 색다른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 진짜 꿀잼이고요. 한번 그러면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설의 신 유튜브 라이언 오브 갓 빠바밤.